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애완동물을 좀 키우고 싶어서 어, 애완동물 가게에 좀 가보려고 하는데 이 근처 어딘가에 있는 벽돌집이라고 했는데 에? 어디야? 어? 설마? 아, 예, 여기 아니야, 여기. 어? 저쪽인 것 같은데? 더 빨리 가보도록 하죠. 냐냐냐, 냐냐냐. 아, 정말. 이, 요, 야, 벽돌집이 왜 이렇게 많냐, 이 주변에. 어, 어, 여기 아니겠지? <laughs> 여긴가? 어? 애완동물 가게. 띠리링, 띠리. 안녕하세요. 어, 여기, 여기,
어이, 어서 오세요. 이쪽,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여기 왜 가게가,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예. 아이, 안녕하세요.
에, 여기 뭐예요? 왜 이렇게, 이게, 왜, 왜?
예? 아, 제가 청소를 잘 안 해 가지고.
아유, 심각한데요?
어. <clears throat> 에헤이.
아,
저기, 아, 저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덩굴을 왜 캐요?
네.
어, 나름 인, 인테리어인데.
제가 좀 여기 애완동물 좀 키우고 싶어서 관심 있어서 왔거든요?
네. 아, 애완동물.
예.
오, 얘는 어때요, 얘?
예요?
예, 얘 멍뜰이라고 해서.
저기 이름이 좀,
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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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예, 멍뜰, 네, 근데.
어, 네네. 얘 멍뜰이라는 강아지인데 되게 멍을 잘 때려요.
<laughs>
<laughs> 그래서 가만히 얘 멍 때리는 거 보여요, 지금?
이게 지금 멍 때린 거예요?
어. 어, 그 되게 얌전하고 좋습니다. 어때요?
아, 근데 제가 강아지도 좋은데, 여기 좀 특별한, 좀 특이한 그런 그 애완동물 없어요?
네. 예. 네. 예. 아니, 지금 우리 멍뜰이는 특별하지 않다는 겁니까?
아, 어, 예.
어? 아니, 멍뜰이 화났네. 멍뜰이 화났네.
어, 아유, 어.
어, 진정해, 진정해. 앉아, 앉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강아지보다 이제 좀 보기 힘든 희귀한 동물을 키우고 싶다고요.
어, 음. 예. 아, 다른 종류를 원하는구나.
아, 그러니까 강아지도 좋은데, 강아지는 조금, 어, 대중적인 그런 애잖아요.
아, 네. 어. 그쵸, 그쵸.
근데 그거보다, 아, 아, 그래.
아, 매니악한 거 좋아하시는구나.
그런 거 한번 키워보고.
어, 말 표현을 못해. 아, 미안해. 아, 아, 야, 어허, 내 인테리어 떼지 마라.
아, 이거 청소 안 한 거라며요.
어? 아니야, 인테리어야. 그래도 정들었단 말이야, 얘네. 아이, 아이, 나 알았어요.
아, 미, 미안해요. 예.
그러면은 제가 좀 신기한 거 보여드릴 테니까 일로 와보세요.
응. 있어요?
있지, 있지.
어, 가죠.
있지, 이리. 어, 있지, 있지. 오케이. 자, 따라와요.
있는 거 맞아요?
자, 여기 들어가요.
예.
여기 들어가.
여기 나가는 데인데.
빨리 들어가요. 아, 콧. 자, 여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응.
어, 이 층에 있어요, 이 층에.
우와!
어, 특별한 애들은 따로 놓지. 어, 자, 여기 들어가 보세요.
어, 예. 이야!
어? 자, 여기는 바다거북.
<gasps> 우.
바다거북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얘네는 애기 거북.
왜 박쥐도 키우는 거예요?
아, 박쥐, 아, 박쥐 아니에요. 아, 야, 얘 왜 여기 들어있냐? 아, 하도 청소를 안 해가지고. 아, 갔다, 갔다, 갔다. 갔어요, 갔어요. <laughs> <laughs> 아, 갔어요, 갔어요.
아, 네.
박쥐 아니에요.
<laughs> 응, 응.
네. 네, 아무튼 이 친구가 되게 한 오백 년 산 거북이에요.
오백 년이요?
네. 오래 살았지?
오백 년 마, 말이 돼요?
말 되지 왜 안 돼요? 거북이 원래 오래 살아요. 장수의 상징이잖아.
얘 물어요?
안 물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무서워요!
어, 아, 뭐야. <laughs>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얘는 이미 세상을 오백 년이나 살아가지고 막 그게 뭐 그런 게 없어요.
아, 네.
삶의 미련이.
아, 그럼 들어가 보세요.
어, 나요? 어, 저 여기 들어가면 되지.
어. 어?
어허, 일로와, 멍부가.
왜 다 멍이지?
<laughs> 아, 제 스타일이에요. 왜 그래요?
왜 다 멍이 붙어요?
어, 제 맘, 제 맘이에요.
아, 그렇구나.
여기, 여기 애기 거북이. 얘는 어때요?
여기 한 마, 어, 어디, 어디, 저 나가자.
얘, 여기, 여기 애기 거북이.
어?
얘는 서, 서른한 살이거든요. 삼십일 년 산.
아유, 그 얘도 오래 살았네.
예. 오래 살았지만 거북이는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아직은 거북이 나이로 치면 애기예요.
어. 그니까 사람으로 치면 서른 하나면은.
예. 왜요, 왜요, 왜요?
아, 왜 때리세요?
아, 어, 죄송, 아, 죄송, 죄송, 어, 죄송해요.
왜 때리세요?
저도 모르게. 어, 미안해요.
아니, 손님, 손님을 왜 때리세요?
어, 그러게. 너도 왜 그런지 잘 모르겠네.
어, 뭔.
어, 아무튼 얘는 삼십일 년 산 애기 거북이.
응. 어, 애기 거북이 또 귀엽다.
예. 다른 것도 보여드릴까?
아, 일단은 뭐, 확 마음에 와닿는 건 없네요, 아직.
어. 아, 이분 까다롭네. 자, 여기 나가봐요, 나가봐요.
예.
예. 아, 나, 왜 이렇게.
문도 열어주시고 매너남이시네.
그럼요. 자, <laughs> 뭐, 자기, 왜 맘대로 올라가요?
어, 여기 올라가다며, 아닌가요?
어? 어, 너, 저기, 여기 들어가 봐요. 알았어요. 어, 잘했어요.
네.
어, 자, 이쪽에는, 어, 어딨어?
오! 오! <gasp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 여기 궁뎅이밖에 안 보이는데요?
얘네는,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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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 봐, 여기 잘 봐. 여기 구석에.
궁뎅이, 궁뎅이밖에.
저 큰 애 있죠?
예, 예.
코모도. 쟤 자꾸 저기 드-, 들어가네? 모래 속으로.
어, 쟤 좀 꺼내봐 주세요. 잘 안 보이는데.
아이고, 아유, 아, 얘는 근데 문을 열면 좀 큰일 나는데?
아,
어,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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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유, 어떡하지? 여기, 여기 보여요?
그거, 아니, 쟤네 다 나왔어요!
보이지, 보이지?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나중에 넣을게요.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아, 얘는 안 묻어요? 헉!
어, 다치지 않아.
저, 저 나왔다, 나왔다!
어, 쟤, 쟤는, 쟤는 좀 위험해.
나 치려고 그래요, 쟤! <laughs> 이거 봐봐, 가까이 가니까 치려고 그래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안 쳐, 안 쳐. 응, 안 쳐요. 아니, 좋아서 그래, 좋아서. 좋아서 꼬리 살랑살랑 하는 거야.
아, 근데 얘 좀 무섭게 생겼는데?
어, 얘는 코모도라고 해서 코모도 중에도 되게 잘생긴 축에 속하는 애예요.
예. 그 뭔 소리예요?
잘생겼잖아. 딱 봐봐.
어!
잘생겼지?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얘 문 열었어요!
<laughs> 어, 얘, 어, 얘는 막 들어가, 들어가. 자기들끼리. 어.
어.
아니, 특별한 거 원한다면서 왜 이렇게 겁이 많아요?
어, 얘는 좀 무섭네요.
어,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얘는 뭐예요?
얘는 이구아나.
이구아나?
응.
아, 얘,
어? 어이구, 어이구, 잘 돌아다니네, 우쭈쭈.
얘, 얘는 이렇게 막 돌아다녀도 돼요?
괜찮아. 이렇게 다 들어가, 자기들이 있다가.
아, 그렇구나.
배, 배고프면 들어가. 어, 어.
아, 어, 얘, 뭐, 그,
어때요, 어때요? 어, 어이구, 맘에 드나 봐. 우리 손님이. 이렇게, 어, 처음 보는 사람한테 잘 안 가는데.
어, 어, 귀엽긴 한데.
예.
아니.
별로예요, 이것도?
<laughs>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까다로워?
딴 거 없어요?
어, 너 도대체 뭘 원하는 거야? 나 키울래요, 나?
예.
어? 먹을 것만 잘 주면 되는데.
어떻어요?
<laughs> 알았어요. 자, 일로 와봐요.
아, 또 있어요?
아, 내가 이건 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 이 손님.
응, 응,
자, 어, 뭐 돈은 넉넉하게 있어요?
응. 예. 저, 많죠?
그래요?
응.
직업이 뭐예요?
저요?
응.
백수.
아, 백수. 아, 백수? 백수면 돈 많겠네. 엄마한테 용돈 받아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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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자, 일로 와, 일로 와요.
예.
자, 원래 이거는 사실 브이아이피 고객님들한테만 보여드리는 건데 또 우리 손님이 백수라고 하니까 제가 또
예. 아, 저, 아, 아유. 예. 브이아이피면은 백수 그건가?
음, 아니요. <laughs> 자,
V가 백 아니에요? 백수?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절대 아니고요. 자, 일로 들어와 봐요. 여기, 여기, 여기. 브이아이피만. 아니, 왜 거기 이렇게 뛰어들어와? 일로 들어와야지.
아, 미안, 미안합니다.
어?
네.
어? 문은 폼으로 달아놨나?
아, 아유, 죄송해요.
어? 근데 어, 이 멍들이 어디 갔지? 멍들이?
어?
어, 멍들이 어디 갔나? 아, 뭐. 자, 일로 오세요.
어?
어, 어, 아니, 다 애들 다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
어디 가니? 예.
어.
예, 저, 무서워, 무서워.
자, 저 여기, 여기 나가 보세요. 여기 나가. 여기 나가, 나가.
나가요, 저는?
일단 나가, 나가.
아, 들어오라면서 왜 나가래 또.
어. 아, 이거 위험한 거라서
아, 위험해요?
이 숙달된 조교 같은 사람들만 할 수 있어.
어, 뭐야, 여기. 여기 써있어!
어, 써있죠?
위험. 접근시 주의.
오, 자, 요거, 요 동물은, 어, 그, 뭐, 왜, 왜, 왜?
예. 어, 저, 박쥐다, 박쥐!
왜? 아, 박쥐, 박쥐 걔는 아니에요. 걔 야생이야. 야생, 야생동물이야, 야생동물.
아, 야생동물.
어, 어. 이 친구가 아마존에서 잡아온 거거든요?
아마존?
응.
뭔데요? 저 박쥐가 계속 돌아다니는데요.
아마존에서 바로 잡아온 거야. 아, 이 친구가 절 좋아해.
아, 네.
어, 이 친구가. 자, 보여드릴게요.
예.
깜짝 놀라지 마요.
예.
엇!
와! 와!
엇! 어때요?
저한테 왔어요!
아, 더 위험하다 그랬잖아, 내가. 이 친구는 절대 위험해.
어, 어. 어.
오, 오, 이 숙달된 조교들만 근처에 있을 수 있어요.
어, 예, 예.
알겠죠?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집에서 키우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만약에 이제 또 키우실 마음이 있다 그러면은 제가 이 공간을 빌려드릴게.
예. 아, 정말요?
음, 이제 뭐 자주 와가지고 뭐 이 근처 살죠?
오. 어, 근처 살아요.
어, 근처 살죠, 근처 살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여기 이제 뭐 사료 같은 거 와서 좀 주시고 그러면은 되지 않을까.
저 사료가 뭐예요?
사료요?
예.
요거요. 자, 맛있게 먹어.
<gasps> 오!
아이고, 자, 여기 먹어라. 어? 아이고, 자, 맛있지?
아니, 무슨 양을 통째로 줘요?
배부른가? 어? 어휴, 당연하지. 맹수인데, 맹수. 어?
우와, 또 먹는다! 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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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부른가 봐, 배부른가 봐.
근데 얘는 자꾸 저를 노리는 것 같은데?
어. 응, 아유, 아니야. 그러니까 절대 들어오지만 않으면 돼요.
예.
알겠죠?
어, 알았어요.
어, 어때요, 어때요? 이 친구.
어, 괜찮, 그, 얘는 좀 매력 있네요.
괜찮아요?
응.
어, 그러면 얘로 할까?
얘는, 어, 그래요?
어때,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알겠어요. 그럼 자, 계산하러 가죠.
어, 얘 자꾸 저한테 오는데 조심해주세요.
응. 아이고, 좋아하나 보네, 좋아하나 보네.
이상한데?
어, 괜찮아, 괜찮아. 정들면 또 괜찮아. 어.
응, 그래요? 알았어요.
어. 자, 일로 오세요. 다시.
예.
응.
어.
자, 일단은, 음, 계약금으로, 어, 칠천오백만 원만 주세요.
예.
왜요, 왜요?
얼마요? <laughs> 좀 더 생각해보고 올게요.
왜?
아, 얘 멍때리 여기 있어.
어, 어? 아, 멍때리 거기 있어요?
응.
그럼 멍때리로 하든가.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저는 특별한 애를 키워보고 싶거든요.
멍때리는 오십만 원. 그래요? 어차피 뭐 백수라서 돈 많다면서요.
네. 아, 그러면은 칠천오백만 원 내일 제 먹이 주러 올 때 줄게요.
응. 음, 그래요? 그럼 계좌, 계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꼭 입금해요.
응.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럼 내일 봐요.
네. 안녕히 계세요.
에?
네. 아, 안전한 거 맞겠지. 야, 내일 밥 주러 올게. 어휴, 그새 저것도 먹었네. 어휴, 내일 밥 주러 올게. 안녕. 아, 야, 무서, 무서워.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아, 이거 내일 먹이 주러 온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잘 키울 수 있을란가? 이게 아마존 악어를 키우는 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아이, 뭐 나는 돈만 벌면 되지 뭐. 에이, 모르겠다.
나나나나나. 오늘도 밥 주러 가야지. 일단 아저씨한테 인사하고 가야겠다. 아저씨, 저 왔어요. 아저씨.
어? 아유, 나 아저씨 아닌데. 나 아직 총각인데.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총각. <laughs> 아,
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말이 짧, 많이 짧아져. 어?
안녕하세요. 저 먹이 주러 왔어요.
어, 그래.
예.
아, 그렇구나. 어디 뭐 악어는 뭐 키울만한가?
예, 뭐, 그냥 계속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어, 근데 제가 아마존에서도 되게 특등 그 악어란 말이야.
예. 예.
그래서 얘가 되게 빨리빨리 클겨.
아, 그래요? 지금 일주일인데?
어, 그래, 그래.
설마 컸, 설마 컸겠어?
하루가 다르게 커, 하루가 다르게.
저 아저씨!
어, 왜, 왜, 왜?
얘 무슨 일주일 만에 이만큼 컸어요!
어? 아유, 걔 원래 그렇게 커, 원래.
이거 좀 이상한데?
굉장한 친구야. 어, 그래, 그래.
일단 밥 줘야겠다. 야.
아무튼 나는 오늘 약속이 있거든.
예.
그 내가 말했지? 절대 들어가지 말고 오늘도 먹이 주고 집에 잘 들어가.
네. 네.
어?
안녕히 가세요. 먹이 줘야지. 어휴, 잘 먹어. 어휴, 나 먹는 거 아니고 나 주인이야. 어휴, 어휴, 야. 어휴, 잘 먹는다. 허이야. 어휴, 어휴, 잘 먹어.
하나 더. 나 아니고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얘 먹어야지. 나 아니고. 그렇지. 우와, 진짜 잘 먹는데 얘도 벌써 다섯 마리나 먹었어, 양을. 아, 근데 아저씨는 왜 들어가지 말라는 거야? 아, 이거 호기심 이거 이거. 아이, 뭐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동안 어? 번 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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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숨겨놨다거나. 아, 궁금해. 설마 내가 먹이도 줬는데 나 물겠어? 에이, 설마. 아유, 아유, 물진 않겠지. 내가 주인인데. 랄랄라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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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이, 인사하는 거지? 아, 어! 어, 야, 어, 야, 어, 야, 왜 그래? 아저씨, 얘가 저 무는데요? 아! 아저씨, 아우! 아, 얘 주인이야, 주인, 주인! 먹이 줄게, 먹이! 아!
어? 뭔 소리지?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이거, 어, 잘 있어. 어? 이 문이 왜 열려 있어? 아이고, 아니 이거는 사료인데? 그 친구가 들고 다니던? 아이고, 이 친구 이거 호기심을 못 이기고 들어와서 갔구먼 갔어. 야, 어이구, 너 그것만 그 사람 내가 잡아먹지 말라고 내가 말했어 안 했어? 아이고, 이게 몇 명째야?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어, Reptile Mod라고 해서 파충류 모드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상황극 재밌게 진행해봤는데, 악덕점주, 악덕점주!
네. 어, 내가 약독점주예요. 나는 달라 그런 대로 준 건데.
하긴 내가 들어간 게 잘못이긴 해.
그래, 호기심을 억눌러야지. 위험해, 위험해.
맞아, 맞아. 여러분, 이 제가 보여드린 그런 파충류 종류 말고 다른 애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다운로드 받으셔서 재밌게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laughs>